네, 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어, 오늘도 여기 옥인동 쪽, 어, 뭐 세종마을 이런 쪽 한번 구경 좀 해보려고 합니다. 오늘 어, 구름은 많은데 미세먼지가 없어가지고 정말 맑아요. 그래서 멀리 잘 보이고요. 인왕산이죠. 네, 한번 골목길 구석구석 가보겠습니다. 여기 엄나무가 보이는데요. 네, 정말 가지가 무시무시하게 있죠. 이제 순이 나오려고 막 준비를 하고 있어요. 끝에 보면은 이렇게 원뿔형으로 돋아나 있습니다. 빨리 나오길 기대하겠습니다. 어, 여기 서울 시내가 쫙 보여가지고 찍게 되었습니다. 어, 남산 방향이니까요. 남쪽이고요. 저기 끝에 보면은 그 종각역에 있는 삼성 그 약간 두 개의 빌딩이 옥상층에서 서로 연결이 되어 있는 그 빌딩도 보이시죠? 예, 저기 정중앙에 있는 그 빌딩. 예, 어, 아주 지금 투명한 하늘을 볼 수 있습니다. 미세먼지 없어서 너무 좋습니다. 음, 좀 더 위쪽으로 올라가는 길입니다. 어, 여기 써 있는 거는 이제 청휘각이라고 써 있는데요. 예, 잘 모릅니다. <laughs> 어, 찍게 된 이유는 이 옆에 이제 쑥처럼 보이는 애들이 있어가지고요. 찍게 되었습니다. 여기 보이시나요? 지금 이렇게 어, 그런 봄을 맞이해서 처음으로 이제 얘네들이 올라왔습니다. 네, 너무 예쁩니다. 네, 그 주변에는 이제 이런 종류의 그런 식물들만 나 있고 아직 다른 식물들은 이제 아직은 어, 나오지 않은 걸로 보입니다. 봄이 이제 점점 다가오고 있어요. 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진짜 아까 그 찍었던 게 진짜 많아요. 올라가면서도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쭉 올라가면 그 아까 봤던 것들이 계속 있어요. 궁금하네요, 이게 뭔지. 어, 얼핏 봐서는 쑥 같기도 하고 근데 약간 비슷한 것들이 많아가지고 어, 제가 정확하게 모르기 때문에 이게 뭐다 이렇게 말은 못하고 있습니다. 네. 여기도 한번 볼까요? 음, 요렇게 생긴 애들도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이렇게 생긴 애들 시작했고요.
얘들도 나오기 시작했고, 예, 확실히 이제 봄이 가까이 오고 있습니다. 어, 이번에는 지난번에 가지 않았던, 어, 좀 더 높이 올라가고 있습니다. 어, 지난번에는 저 밑에서 옆으로 빠졌는데, 어, 한번 여기 올라가 보겠습니다. 이쪽은 이렇게 바위로 쭉 편하게 올라갈 수 있게끔, 예, 되어 있습니다. 네, 구름은 많지만, 어, 멀리까지도 보일 수 있는 그런 투명한 날이라 너무 좋습니다. 지금은 저녁 여섯 시 팔 분을 지나고 있습니다. 네, 날도 길어지고 있습니다. 여기 이제 체력 단련 기구들이 배치되어 있습니다. 어, 한 중턱까지 올라왔는데요. 저 위에 어떤 건물이 있어요. 확대해서 보겠습니다. 네, 좀 더 보이시나요? 네, 저기 이제 정중앙에 있는 게 이제 약간 그 등, 등이고요. 형광등, 뭐 엘이디 등 이런 등이고요. 어, 저기를 찾아보니까 이제 초소 책방 이렇게 돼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이름은 그렇고 이제 뭐 커피 이런 거 파는 그런 곳 같습니다. 어, 분위기 좋겠죠? 높이 있으니까 이제 서울 전망도, 어, 훤히 내다 보일 겁니다. 이곳은 약수터가 아닙니다. 음용수로 사용하지 마세요. 써 있습니다. 어떤 물이 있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아, 여기 물이 엄청 쌓여 있고, 와, 무서운 게 여기 금붕어들이 있어요. 보이세요? 보이시죠? 와, 무섭다. 여기 막 사람 빠지면 못 나오고 그럴 것 같아가지고 무서워요. 뭐 이런 게 여기 있네요. 여기도 이곳은 약수터가 아니며 먹는 물이 아닙니다. 써 있습니다. 요런데 이게 있네요. 어, 제가 여기 많이 다니는데 이거 처음 봤어요. 네, 약간 이런 분위기입니다. 금붕어를 누가 이제 놨나 봐요, 저기다가. 예. 근데 금붕어가 원래 엄청 차가운 물에서 못 살 텐데 이렇게 우물 형식으로 이렇게 물이 있으면, 보실래요?
떠볼게요. 이렇게 물이 있는 거거든요. 여기 이렇게 물고기들 엄청 움직이고 얘네들이 물고기예요. 보이시죠? 잘 보세요. 물을 하면 도망갑니다. 지금 너무 깊이 있어서 안 도망가네요. 네. 어, 깜짝 놀랐어요, 진짜. 이게 약간 사람 빠지고 그러면 진짜 위험할 것 같은데. 예, 또 다른 데로 가보겠습니다. 이제는 살짝 내려가는 방향 쪽으로 한번 가볼게요. 어, 여기 더 올라가고 싶은데 오늘 여기까지 하고 내려가면서 동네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아, 너무 좋아요. 여기 맑은 남산을 이렇게 바라볼 수 있다는 게 아주 좋아요. 어, 여기 나무 하나 팻말이 있습니다. 뭔지 보고 갈게요. 여기 상수리 나무입니다. 이제 참나무과. 예, 참나무에는 뭐 굴참나무, 그리고 신갈나무, 또 상수리 나무 다양하게 있어요. 그 중에서 얘는 상수리 나무라고 하네요. 방금 말씀드린 그런 나무들은 열매가 다 도토리죠. 또 한번 쭉 내려가 보겠습니다. 여기 또 반가운 곳이 있어가지고 찍게 되었습니다. 여기 옥인동 생물서식 공간 이용 안내문입니다. 이곳은 약수터가 아닙니다. 그리고 동식물 바라만 보세요. 예, 쓰레기 버리지 마세요. 그리고 다른 동물들을 여기다 풀지 마세요. 써 있습니다. 예. 보이는데 뭐가 막 파닥파닥하죠? 개구리일 수도 있어요. 아니 올챙이일 수도 있고요. 어, 저기 개구리 알 엄청 나와놨네요. 한번 볼까요? 약간 개구리 알 아니면 도룡뇽 알일 거예요. 여기 보이시죠? 여기도 있고요. 여기도 많고요. 근데 아까 뭐가 이렇게 파닥파닥 튀어가지고 어, 궁금해요. 걔네들이 뭔지. 일단 여기 들어가지 말라고 되어 있었거든요. 그래서 들어가지 않은 상태로 한번 관찰해 볼게요. 와, 저기 엄청 큰 개구리 있어요. 참개구리 같은데 보이시죠? 정중앙. 살짝 한번 건드려 볼게요. 있죠? 음. 약간 알을 많이 놔서 지금 힘이 많이 빠졌나 봐요. 더 괴롭히진 않을게요. 네, 개구리 한번 구경하세요. 됐습니다. 개구리야 미안해. 갈게요.
어, 여기서 이제 어느 쪽으로 갈까요? 이제 내려가는 쪽으로 가보겠습니다. 그러면 수성동 계곡 세종마을 쪽입니다. 내려가겠습니다. 짜잔. 예, 여기 좀 넓은, 어, 길가로 나왔습니다. 어, 지난번에 저기 무슨 동산이 있는 그 곳인데요. 지난번에 내려갔던 길로, 어, 내려가겠습니다. 그 길로 내려가면은 이제 골목골목 예쁜 길들이 있습니다. 한번 보여드릴게요. 음, 여기 골목길이 좀 정비가 돼 있, 되어 있어서, 어, 예뻐요. 주변이랑 잘 어우러져 있습니다. 이렇게 돼 있고요. 이제 이 골목길 내려가면서 또 이제 서울 남측의 그런 어, 도시의 모습을 또 볼 수 있습니다. 엄청 운치 있죠? 네. 더 내려가 보겠습니다. 네. 어, 아직 내려왔는데 아직 큰 길을 만나지 못했어요. 네. 점점, 음, 경사가 완만해지면서 큰 길로 이젠 다가올 것 같습니다. 어, 여기 조금만 이렇게 터가 있네요. 음, 마당인가 봐요. <laughs> 궁금한 게 이제 이런 집들에 다 사람들이 이제 다 살고 있지는 않을 것 같은데, 어, 여기 빈집들이 있으면은 그런 빈집들도 좀 잘 개발이 돼가지고 이제 이런 곳에 살고 싶은 그런 도시 사람들, 어, 모집하면 인기가 아주 좋을 것 같아요. 네, 이제 조금 더 큰 길로 나왔습니다. 어, 지난번에 한번 소개해드렸는데 여기 오른쪽에 중화요리 영화루, 네, 여기 괜찮습니다. 예, 어, 이 근처에 왔다가 중국 요리 드시고 싶으시면은 여기 한번 오세요. 어, 이렇게 또 걸어가면은, 어, 저기 이제 살짝 끝에 코너 쪽에 또 삼겹살 맛집이 있죠. 어, 저는 근데 가보진 못했어요. 꼭 가보려고 하는데 꼭 줄이 서 있더라고요. 오늘도 줄이 한번 서 있는지 볼게요. 음, 저기 이제 오른쪽 끝에 있는데요. 어, 직접적으로 찍진 못하고요. 왜냐면 그 줄 서 있는 손님들이 좀 기분 나쁘게 생각할 수 있으니까 살짝 보여드릴게요. 여기 줄 서 있는 곳이 삼겹살집이고요. 어, 삼겹살집 이름은 대하식당입니다. 네, 보이시죠? 네, 여기가 맛집입니다. 어떤 면에서 맛집이냐면 일단 고기 질 좋고 가격 저렴하고 또 분위기 약간, 어, 약간, 약간 옛날스럽기도 한 그런 스타일입니다. 가성비 맛집으로 알고 있습니다. 나중에 한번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네, 저쪽 끝으로 가면은 저기 돌담길이 있는데 거기 건너편은, 그 뒤편은 이제, 어, 경복궁입니다. 어, 여기 살짝 거리 한번 들어와 봤습니다. 어, 되게 예쁜 카페가 있네요. 어, 카페가 맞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네, 여기도 뭔가 있어 보이고요. 네, 소꿉놀이라는 가게네요. 와인도 팔고 양주도 파나봐요. 이렇게 예쁜 골목이 있습니다. 네, 퇴근길 광화문 일대입니다. 네, 어, 저기 광화문의 그런 빌딩들도 너무 잘 보이네요. 네. 그리고 여기는 외교부 빌딩인가요? 아니면 경찰청인가요? 네, 그렇고요. 여기가 이제 경복궁 그 돌담길입니다. 어, 오늘 이 근처에서 볼일을 마치고 한 삼십 분 정도 이렇게 돌다가 이제 집으로 들어가려고 합니다. 네, 이제 내일이면 토요일이고요. 네, 이제 편하게 쉴 수 있는 주말이겠죠. 어, 여러분들도 즐거운 주말 보내십시오. 바이바이.